깊은 존경심과 함께 이 자제분 둘째 아들, 둘째 딸이 이렇게 외부에게 어머니에게 인사드립니다. 차렷 경례 큰 절을 주세요. 자, 와줘서 감사합니다는 뜻입니다. 이 뜻은. 자, 경례. 준비해주세요. 300, 300. 300. 앞으로 더욱 열심히 살겠습니다. 딸났어요? 왜 이렇게 웃었어? 왜 자꾸 웃어서 이게 딸났나 봐. <laughs> 자, <laughs> 자, 준비하세요. 오래오래 무병장수하시라는 뜻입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뒤로 돌아. 뒤로 돌아. 큰 소리 해요. 여기서 중단하기 더욱더 강하게 생겼어요. 어떻게 우리 사모님을 꼬셨어요? 이런 심장으로. 나 이해가 안 가버리네. 응? 나도 행사하면서 자녀분이 이러고 떨어본 사람 처음 봤어요. 아, 자기 부모님 오늘 재밌는 고희연인데 그냥 막 이렇게 떨어버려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왜 이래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미인을 꼬셨냐고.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습니다. 근데 용기도 없는데 어디 꼬셨냐고. 응? 여기는 그래도 조금 내 이해가. 내 이해 간다니까, 진짜. 여기는 좀 이해 가는데 여기는 좀 이상해. 내가 한만 생각해봐도 조금 이상해. 그렇지 않겠어요? 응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주인공님 양력 소개를 좀 할게요. 우리 주인공님께서는 김자, 성자, 대자 선생님이시고요. 길림성에서, 길림성, 길림시 고하면에서 언니, 좀 봐주라. 언니야, 좀 봐줘. 빨리. 1947년 2월 8일에 태어나셨어요. 그래서 결혼을 1971년도 3월 1일에 우리 어머니를 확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결혼을 하셨습니다. 결혼해가지고 해가지고 1남 1녀를 낳으셨어요. 이렇게. 예, 아주 잘 낳으셨죠. 잘생겼죠. 그래서 1남 1녀를 두셨고, 큰아들로서 김모 씨, 그리고 따님으로서 김영란 씨 이렇게. 그래서 아들이 김영모 씨인데 그분은 사모님은 김수정 씨 계시고요. 또 김영란 씨의 여제 아니, 전영무가 아니고, 전영무는 아나운서예요. 맞습니다. 근데 아주 차분하시네. 고맙습니다. 이쪽하고 좀 대조적인 거예요. 조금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이, 우리 아버님에게, 잔을 짜야 됩니다. 그래서 헌주식을 해야 되는데, 아버님 쪽으로, 어른, 이게 작은 아버지, 큰 엄마, 뭐 이렇게, 어른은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 이쪽. 네, 올라오세요. 신대불가 이렇게 찾아서 감사합니다. 이거는 뭐라는지 모르면 그냥 넘어가세요. 그냥. 예. 그렇다고 해. 하면 되는 거예요. 예. 나쁜 말 하지 않는 거니까. 맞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찾아서 감사드리고, 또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우리 아버님 오늘 기분 좋으신 날, 오늘 결혼식 한 날 웃으시고, 이거 보면서 엄마한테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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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. 이런 것이요. 항상 이렇게 해야 되는 게요. 내가 팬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고. 안 된다고 말이야. 저 뒤에서 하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. 그죠? 맞죠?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맞죠? 우리 큰아들 기분 좋죠? 기분 좋잖아. 그죠? 네, 맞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그러면 우선 우리 주인공님을 위해서 그래도 경기도 시흥시 이 넓은 데서 경기도 총면에서 이렇게 자녀분들이 이렇게 마련한 이 자석을 얼마나 뜻깊습니까? 여러분들, 우리 주인공의 자녀분이 뜨거운 박수로 환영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오, 좋아. 오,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얼굴도 이쁘셔. 자, 그러면 이렇게 오셨으니까 우리 큰아버님한테 인사 말씀을 좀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. 김자, 성자 대자 선생님의 공연 그 화려한 음악을 올리겠습니다. 화려한 음악 출발! 입장 좀 부탁드립니다. 입장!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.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. 박수! 박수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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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!
Thank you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리에 앉으셔도 됩니다. <laughs>
갑자기 또 연예인 이상하네.
여기가 뭐예요, 또? 오빠 왜 그래요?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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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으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어머님, 아버님 올라가세요. 단상 올라가세요. 단상 올라가시고. 자, 나머지 분들은 이쪽 오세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박수를 어디 쳐야 돼요? 제가 입장 이러면 박수를 쳐야 돼요. 입장! 아이고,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해병대 박수 쳐주세요. 해병대. 이야! 시작! 박수! 그렇죠! 그렇게 따라. 그럴 때 주인공님은 어떻게 국회를 치마했다. 이렇게. 휘 흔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냥 뒤에 분들은 네, 이렇게. 예? 오시면서. 근데 <laughs> 멧돼지 뒤졌어요. 아이고, 웃다가. 자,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건배 드리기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잔에 계신 잔을 모두 맥주든 소주든 다 채워주세요, 잔을. 잔을 채워주세요. 잔을 채워주세요. 자, 지금부터 잔을 안 채운 분은 벌금 5만원에 처합니다. 그러니까 시흥시에서 뭐예요?